창세기 6장 13에서 22절. 1-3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. 1-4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. 1-5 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니 장이 300규빗, 광이 50규빗, 고가 30규빗이라. 1-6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만들라. 1-7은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. 1-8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고. 1-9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각기 암수 한 쌍씩 네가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. 2-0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 나아오리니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. 2-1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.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. 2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.